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프리미어리그 무대에서 열여섯 번째 공격 포인트를 올리며 분전했지만 토트넘 홋스퍼가 아쉽게 삼 연승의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과 프리미어리그 십구 라운드 전반기 마지막 경기에서 이 대 사로 패배했는데요. 영 대 사로 끌려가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 부임 후 최악의 경기가 될 뻔했는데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보면 사 대 사까지도 끌고 갈 수 있었던 치열한 추격전을 벌였는데요. 아쉽게 결국에는 그 결실을 맺지 못했던 이유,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아르헨티나 유망주 알레오 벨리스의 프리미어리그 데뷔골을 도왔던 슈퍼 어시스트 과정까지 이날 경기 주요 장면 통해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프리미어리그 십구 라운드에서 토트넘이 브라이튼 원정 이 대 사 패배로 아쉽게 삼 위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기회를 놓쳤습니다. 사실 이 경기는 사 대 이라는 결과가 토트넘에겐 다행일 정도로 전반전에는 압도당했고 또 먼저 네 골을 당하면 또 먼저 네 골을 내주면서 끌려갔기 때문에 오 대 영, 육 대 영 혹은 역대급 참사가 나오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까지 있었거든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후반전을 펼친 토트넘은 기회로 봤을 때는 충분히 네 골을 넣을 수도 있었던 플레이를 펼쳐 보였는데요. 우선 이날 경기 선발 명단을 살펴보면 토트넘의 리스크는 센터백 라인에 있었습니다. 크리스티안 로메로 선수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최대 오 주간 결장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또 한 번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풀백 센터백 벤 데이비스와 에메르송 로얄을 센터백 라인으로 배치하고 좌우 풀백의 우도기와 포로를 기용했는데요. 사실 이전에도 데이비스와 로얄이 뛰었던 경기에서는 후방 빌드업도 불안정하고 또 후방 수비력도 흔들리는 등 좋지 않은 경기력이 있었는데 브라이튼이 또 워낙 전방 압박이 강하고 이번 경기는 전방 압박뿐만 아니라 수비로 내려오는 상태에서도 토트넘의 인버티드 풀백을 통한 중앙 밀집 공격을 중앙 밀집 수비로 대응하면서 전술적으로도 완벽하게 토트넘을 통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경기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히샬리송을 또 한 번 최전방에 두고 왼쪽에 손흥민, 오른쪽에 존슨, 공격형 미드필더로 쿨루셉스키를 배치했고 중앙 미드필더로는 호이비에르와 사르가 배치됐는데요. 경기를 앞두고 웜업 도중에 스킵 선수가 부상으로 빠지는 변수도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벤치 명단에는 유망주인 벨리스, 돈리, 산티아고 뭐 이런 어린 선수들이 들어와 있었고 그 외에 힐과 로셀소, 필립스, 도링턴, 다이어, 포스터 골키퍼가 벤치에 있었습니다. 브라이튼 같은 경우에는 미토마 선수가 큰 부상으로 아시안컵 참가까지 어렵다라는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베테랑 공격수인 데니 웰백이 최전방에 배치됐고 주앙 페드로가 왼쪽, 부오나노테가 오른쪽, 파스쿠알 그로스를 공격형 미드필더로 배치했고 베테랑 미드필더인 밀너가 길모어와 함께 중앙 미드필더로 배치됐습니다. 포백 라인은 이고르, 덩크, 반헤케 그리고 힌셸 우드가 배치됐는데요. 핵심 선수 상당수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조직력과 규율 같은 플레이를 통해서 토트넘 상대로 전반전에는 분명히 우세했습니다. 특히 경기 시작부터 날카로운 모습을 많이 보였던 브라이튼인데요. 전반 육 분에 부오나노테가 오른쪽에서 가운데로 치고 들어오면서 주앙 페드로에게 연결했고 이 공을 다시 부오나노테가 받은 이후 웰백에게 연결했고 웰백이 문전 왼쪽에서 결정적인 슈팅을 가져갔을 때 사실 이 장면도 골이나 다름없는 상황이었는데 비카리오 골키퍼가 눈부신 반사신경으로 선방을 해냈습니다. 초반부터 득점기를 만들던 브라이튼이 전반 십이 분 만에 선제골을 터뜨리면서 경기 흐름은 대량 득점의 분위기로 이어졌는데요. 전반 십이 분에 왼쪽 측면에서 공을 받은 주앙 페드로가 가운데로 접고 들어오면서 반대편으로 전환시켜준 패스, 토트넘 수비가 한쪽으로 몰려있던 가운데 오른쪽 풀백인 힌실우드가 공격에 가담했다가 무인지경의 상황에서 얻었던 기회, 오른발 슈팅을 깔끔하게 구석으로 밀어넣으면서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이 장면 이후에도 사실은 토트넘이 비카리오의 선방으로 위기를 넘긴 장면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중앙 밀집 수비를 펼쳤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반대로 토트넘이 인버티드 풀백을 쓰다 보니까 풀백의 뒷공간이 열리는 이런 구조적인 문제, 그 뒷공간을 센터백들이 빠르게 커버하지 못했던 속도의 문제와 대인 수비의 문제를 좌우 측면 공격을 통해 잘 풀어냈던 브라이튼이었습니다. 전반 십이 분에는 공격형 미드필더로 뛰었던 그로스가 사실은 풀백 역할도 가능한, 측면도 커버가 가능한 자원이잖아요. 오른쪽 사이드로 이동해서 수비를 몰아놓고 또 한 번 왼쪽 전방에 빈 공간을 만든 이후 왼쪽에 침투해 있던 주앙 페드로에게 한 번의 패스를 넘겨줬어요. 이날 경기는 주앙 페드로가 사이드에 벌려서 이 측면 공간, 포로의 뒷공간을 활용하는 플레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포로의 앞쪽에서 공을 받은 주앙 페드로가 그대로 시도한 대각선 슈팅도 비카리오가 간신히 선방을 하면서 추가골 실점의 위기를 넘겼습니다. 그리고 전반 이십 분에는 코너킥 세트피스에서도 또 한 번 위협적인 모습이 나왔는데요. 코너킥 상황에서 수비수 판헤케 선수가 헤더 슈팅을 가져간 것이 골포스트를 맞고 나오는 토트넘의 입장에서는 다행인 상황이 나왔지만 그 이후 흘러나온 공을 데니 웰백이 재차 슈팅으로 연결하려고 했을 때 클루셉스키 선수가 데니 웰백을 노골적으로 유니폼을 잡아 당기면서 방해했고 그로 인해 슈팅 자세가 무너진 데니 웰백이 넘어졌기 때문에 브이에이아르 체크 신호가 나오긴 했지만 이 신호가 나오기 전에 이미 아 이거는 페널티킥이다, 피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일 분가량 경기가 진행이 되다가 주심이 브이에이아르 콜을 받고 경기의 상황을 멈추고 페널티킥을 결국 선언하게 됐고요. 페널티키커로 나선 주앙 페드로가 침착하게 성공시키면서 이십삼 분 만에 점수차가 이 대 영으로 벌어졌습니다. 이런 흐름이 됐기 때문에 수비적으로도 흔들리고 기세도 완전히 넘어갔고 무엇보다 활동량과 체력과 모든 면에서 브라이튼이 앞서다 보니까 아, 이 경기는 더 많은 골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우려들이 있었는데요. 실제로 전반 삼십이 분에는 베테랑 미드필더인 제임스 밀너가 사이드로 이동했다가 가운데로 치고 들어오면서 부오나노테와 이 대 일 패스를 주고받았고 그 다음에 시도한 과감한 오른발 감아차기 중거리 슈팅이 골포스트를 때리고 나왔습니다. 즉 삼 대 영이 충분히 삼십 분 만에 될 수 있었던 상황인 것이죠. 완전히 수세에 몰려있던 토트넘의 역습 기회는 역시 손흥민 선수의 침투를 통해 나올 수 있었는데요. 전반 삼십삼 분에 오른쪽 사이드에서 페드로 포로 선수가 배후 공간으로 빠져들어가던 브레넌 존슨에게 로빙 스루 패스를 연결했습니다.
브라이튼도 이제 이 대 영까지 됐고 또 라인을 높이고 전방 압박을 많이 시도하면서 뒷공간을 열어둔 상태였는데 브레넌 존슨이 오프사이드 트랩을 피해서 이 패스를 잘 받았는데요. 판단이 아쉬웠어요. 지금 보시는 대로 브레넌 존슨이 이 패스를 받자마자 왼쪽 전방 빈 공간으로 주황색 동그라미로 표시한 이 영역으로 빨간색으로 표시된 흐름대로 패스를 줬더라면 손흥민 선수가 골키퍼와의 일 대일 기회를 맞이하고 가볍게 마무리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릴 수 있었는데 이렇게 패스를 하지 않고 본인이 공을 컨트롤하고 그대로 몰고 들어가서 슈팅을 무리하게 가져갔어요. 공을 컨트롤하고 몰고 들어가는 과정 속에 이미 수비가 타이밍을 잡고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이 벌렸고요. 그로 인해 이 슈팅도 수비의 블로킹에 막히고 말았습니다. 손흥민 선수도 굉장히 아쉬워하면서 왜 패스하지 않았냐고 소리쳤던 장면인데요. 이 시점에 골이 나왔다면 이 대 일로 경기를 끌고 갈 수 있었는데 그 뒤 다시 한번 브라이튼이 앞서갈 수 있는 기회들을 만들게 됩니다. 전반 사십오 분에는 상대의 전방 압박 속에 페드로 포로가 당황하면서 백패스를 했던 것이 벤 데이비스에게 닿지 못하면서 미스가 났고 이 공을 주앙 페드로가 이어받아서 비카리오 골키퍼와 일 대 일 기회를 맞이했는데요. 여기서 사실은 또 실점할 수밖에 없는 위기였는데 주앙 페드로가 골키퍼의 키를 넘기려고 시도했던 이 칩 샷을 끝까지 공에서 시선을 떼지 않았던 비카리오가 선방해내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슈퍼 세이브로 막아내면서 삼 대 영까지 벌어질 수 있는 위기를 넘겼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반 추가 시간 일 분에는 또 한 번 호이비에르가 역습 상황에서 오른쪽 사이드 뒤로 빠져들어가던 브레넌 존슨에게 좋은 패스를 또 뿌려줬어요. 그리고 나서 브레넌 존슨이 오른쪽 사이드를 파고든 이후에 히샬리송에게 패스를 넘겨줬는데 이 상황에서 히샬리송의 논스톱 슈팅이 좋았지만 골포스트를 때리고 나오는 골대의 불운까지 따르고 말았습니다. 사실은 이 장면에서도 존슨이 조금은 빠르게 반대편 손흥민 선수의 침투 공간으로 넘겨줬더라면 손흥민 선수에게 좀 더 확실한 기회가 올 수 있었는데 물론 결과적으로는 히샬리송에게 패스를 잘 줬고 히샬리송의 슈팅도 좋았지만 정확한 기회를 만들지 못했던 브레넌 존슨의 패스 판단이 늦었던 부분들이 좀 아쉬웠습니다. 전반 추가 시간 오 분에는 왼쪽 측면에서 우도기가 클루셉스키와 이 대일 패스를 주고 받으면서 사이드를 무너뜨렸고 그 다음에 우도기가 본인 쪽으로 수비를 몰아둔 이후에 바깥에서 대기하고 있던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를 해줬고요. 손흥민 선수가 특유의 전매 특허 오른발 감아차기 슈팅을 구석으로 시도했지만 아슬아슬하게 골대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바로 지난 시즌 후반기 브라이튼과의 경기에서 자신의 프리미어리그 백 호 골을 넣었던 비슷한 위치에서 비슷한 궤적의 슈팅을 시도했는데 운이 따르지 않아서 빗나갔던 장면인데요. 전반전은 결국 브라이튼이 이 대 영으로 앞선 채 마쳤는데 모든 면에서 사실은 앞섰다고 볼 수 있죠. 볼 점유율만 오십칠 퍼센트로 토트넘이 우세했고 기대 득점은 브라이튼이 이 점 육영 골로 세 골 정도 넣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토트넘의 기대 득점은 영 점 오팔 골에 불과했는데요. 슈팅 숫자가 십일 대 칠이긴 했지만 유효 슈팅은 육 대 영이었어요. 즉 토트넘의 공격 기회가 거의 득점으로 될 만한 좋은 기회가 아니었다라는 얘기고 실제로 빅찬스 기록은 육 대 영이었습니다. 즉 브라이튼이 이 대 영으로 앞서갔는데 사실은 육 대 영까지도 기회를 만들 수 있었던 경기였다는 얘기죠. 비카리오가 네 차례나 선방을 했기 때문에 대량 실점을 피할 수 있었던 악몽 같은 전반전, 그야말로 포스테코글루 감독 부임 후 최악의 전반전이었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후반전 시작과 함께 먼저 교체 카드를 꺼내는 팀은 브라이튼이었습니다. 데체르비 감독은 존슨에게 뒷공간을 계속해서 허용하니까 왼쪽 풀백인 이고르를 빼고 부상에서 회복한 주전 레프트백 에스투피냐를 투입했는데 또 이 교체 전략도 적중하게 됩니다. 우선 후반 초반, 후반 일 분 만인 사십육 분에는 토트넘이 빠르게 만회골을 넣는 것 같았어요. 클루셉스키의 스루패스를 받은 히샬리송이 문전에서 정말 날카로운 슈팅을 골문 구석으로 찔러 넣었는데 스루패스를 받는 순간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던 것이 포착되면서 무효가 됐습니다. 그리고 오십삼 분에는 손흥민 선수가 전방 압박으로 공을 상대 지역에서 빼앗아낸 이후에 빠르게 히샬리송에게 패스를 연결해줬고 히샬리송의 슈팅까지 나왔지만 이 슈팅은 또 골대 옆으로 아슬아슬하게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오십사 분에는 에스투피냐니 볼 컨트롤 미스로 빠트린 공을 브레넌 존슨이 이어받아서 히샬리송에게 다시 한번 잘 밀어줬는데 이번에는 히샬리송의 슈팅이 골키퍼 정면으로 이어지면서 무산됐습니다. 즉 히샬리송이 거의 후반 초반 십 분 사이에 세 골 정도를 넣을 수 있는 기회를 맞았지만 여러 가지 결정력의 문제, 오프사이드의 문제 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기회를 놓치고 말았죠. 오십오 분에는 우도기의 돌파에 이은 패스를 클루셉스키가 이어받았고 다시 이제 이 대일 패스를 연결해주면서 우도기가 문전까지 들어가서 슈팅을 했는데 여기서 슈팅의 정확성이 아쉬웠어요. 또 한 번 이 슈팅이 골키퍼의 정면으로 흐르고 말았죠. 후반 초반 십 분 동안 정말 토트넘이 한두 골 정도를 넣을 수 있는 폭풍 같은 공격을 펼쳤고 그로 인해 브라이튼은 오십구 분에 공격형 미드필더인 부오나노테를 빼고 수비형 미드필더인 발레바를 투입하면서 균형을 맞추고 지키기 위한, 굳히기를 위한 교체를 가져갔는데요. 육십이 분 또 한 번 히샬리송이 결정적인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호이비에르가 넘겨준 패스를 클루셉스키 선수가 수비 배후로 빠져들고 있던 히샬리송에게 또 한 번 날카로운 스루 패스를 배달했고 히샬리송이 이 패스를 받아서 슈팅해서 득점을 했는데 이 장면도 히샬리송이 오프사이드 위치에서 공을 받는 것이 확인이 됐거든요. 네 골 정도를 넣을 수 있었던 히샬리송이다 보니까 경기 전에 스카이스포츠에서 예상했던 것처럼 사 대 사 무승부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경기였다. 이렇게 많은 기회를 놓친 가운데 일 분 만에 육십삼 분 제임스 밀너의 코너킥이 짧게 나온 것을 에스투피냐니 그대로 왼발 중거리 슈팅을 때렸는데 이게 무회전이 걸리면서 뚝 떨어졌고 골문 우측 상단 구석으로 이어지는 원더골이 되면서 브라이튼이 삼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충분히 이 대 일 내지 이 대 이가 될 수 있었던 후반전 흐름이 삼 대 영까지 벌어지자 토트넘 선수들은 힘이 빠지게 됐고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체력 보강을 위한 선수 교체를 단행했는데요. 육십오 분 히샬리송과 사르를 빼고 로셀소와 힐을 투입하면서 이선의 창의성을 불어넣었습니다. 이에 맞춰서 브라이튼은 육십구 분에 밀너와 웰백, 팀 내 베테랑 선수들을 빼주고 어린 모데르와 퍼거슨을 투입하면서 체력을 보강했는데요. 이런 가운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전술 변화도 가져갔습니다. 칠십 분에 존슨을 빼고 벨리스를 투입하면서 손흥민 선수와 벨리스를 투톱으로 배치했는데 이로 인해 조금씩 조금씩 공격기가 생겼어요. 그러나 또 한 번 토트넘에게 악재가 생기는데요. 칠십삼 분에 길모어가 왼쪽으로 빼준 패스를 모데르가 중앙지역으로 cutback으로 연결했고 이 cutback을 받은 퍼거슨이 문전에서 결정적인 슈팅을 맞이하자 로셀소가 무리한 백태클을 시도하면서 페널티킥을 허용하고 만 것입니다. 사실은 이제 이 태클이 깊게 들어갔더라면 퇴장까지 나올 수 있었는데 로셀소도 아차 싶어서 발을 빼긴 했어요. 하지만 발을 뺐음에도 불구하고 걸어 넘어뜨리는 상황이 됐고 어떻게 보면 퍼거슨의 앞쪽에 로얄과 데이비스가 버티고 있었음에도 로셀소의 좀 판단이 좀 아쉬웠다. 그리고 이렇게 선언된 페널티킥을 칠십오 분에 주앙 페드로가 성공시키면서 점수차가 사 대 영까지 벌어졌습니다. 이제는 게임이 끝났다라고 생각했던 시점인데 토트넘, 특히 캡틴 손흥민 선수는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팔십일 분에 클루셉스키가 전방 압박을 통해 덩크의 공을 빼앗아냈고 그 공을 손흥민 선수가 이어받아서 반대편 빈 공간에 대기하고 있던 벨리스를 잘 보고 꺾어줬어요. 보통 이런 장면에서 다른 토트넘 선수들은 그대로 슈팅을 때리다가 놓치는 상황들이 많았고, 사실은 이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도 충분히 슈팅을 할 수 있었지만 반대편에 더 좋은 기회를 누가 갖고 있는지를 이해하고 있고 살피고 있었다는 점에 있어서 손흥민 선수의 시야와 축구 지능이 얼마나 높은지를 볼 수 있었고 패스조차도 정확했거든요. 이 패스를 받은 벨리스가 오른발 슈팅으로 자신의 프리미어리그 데뷔골, 토트넘 데뷔골을 성공시키면서 사 대 일로 한 골을 만회했습니다. 사실은 이미 많은 골차가 났기 때문에 많은 팬들이 포기했고 실제로 많은 토트넘 원정 팬들이 경기장을 떠나는 모습들까지 포착이 됐는데 팔십육 분 코너킥 상황에서 힐 선수가 포로의 공을 받고 다시 포로에게 내준 이후 포로의 크로스 패스가 문전으로 이어졌고 공격에 가담했던 수비수 벤 데이비스가 헤더 슈팅으로 사 대 이까지 만들면서 사 대 영이 사 대 이 두 골 차로 좁아졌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 심지어 추가 시간이 구 분이나 주어졌기 때문에 충분히 사 대 사 동점까지 노릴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하지만 그 이후에 이어졌던 많은 기회들에서 토트넘이 마지막 순간, 마지막 패스, 마지막 슈팅의 판단력이 너무나 아쉬웠고 후반 추가 시간 이 분에는 클루셉스키의 왼발 슈팅도 아쉽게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브라이튼은 추가 시간 삼 분에 주앙 페드로를 빼고 렐라나를 투입하면서 시간까지 지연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후반 추가 시간 오 분에는 우도기의 패스를 받은 호이비에르가 오른발 감아차기 슈팅을 시도한 것이 골포스트를 맞고 나오는 골대의 불운까지 따랐고 재차 슈팅을 포로가 슈팅한 것도 에스투피냐니 블로킹으로 막아내는 등 토트넘이 충분히 마지막까지 무승부의 희망을 살릴 수 있었는데 운이 따르지 않는 상황이 됐어요. 후반 추가 시간 십 분에는 우도기의 돌파를 통해 거의 뭐 단독 드리블로 상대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내준 패스를 힐 선수가 무의미한 슈팅으로 날려먹었는데 이날 경기는 힐 선수가 후반전 추격전에서 충분히 한 골 한 골 더 넣을 수 있는 기회들에서 좋지 않은 판단과 좀 이제 공을 끄는 모습으로 인해서 토트넘이 템포를 살리지 못했던 게 많이 아쉬웠습니다. 비록 이 대 사로 지긴 했지만 그리고 전반전은 완전히 열세였지만 후반전에 토트넘이 보여줬던 기세 그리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보여줬던 공격 의지, 캡틴 손흥민 선수의 투혼은 분명히 많은 팬들에게 희망과 기대를 줄 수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문제는 다음 경기 일정이 촉박하다는 것이죠. 한국 시간으로 십이월 삼십일일 일요일 밤 열한 시 이틀의 휴식기간밖에 주어지지 않은 채 본머스와 후반기 첫 경기인 프리미어리그 이십 라운드 경기를 치러야 합니다. 그래도 홈 경기이고 또 토트넘이 마지막 순간까지 의지를 보여주면서 자신감을 찾았다. 영 대 사 참패 혹은 뭐 대량 실점 참패가 아닌 올 시즌 전 경기 득점 흐름을 이어가면서 분위기를 반전시킨 것은 그나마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저물어가고 있는데요. 토트넘의 연승 행진 아쉽게 끝났지만 캡틴 손흥민 선수의 도전 그리고 영국 현지에서 나오는 모든 이야기 한준티비와 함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